네, 안녕하세요. 현재 시간은 2019년 4월 26일 오후 6시 14분입니다. 어? 뭔가 축제하네? 어? 축제한다. 축제한다! 이럴수가. <laughs> 크샬다오를 잡아야 하다니. 야, 힘들어. <laughs> 왜요? 뭐 그런 퀘스트를 시키고 있어. 정신 나간 거 아니야? 어쨌든 간에 한번 잠깐만. 이렇게 보면은 분명 아무런 변화도 없는데, 배가 달라진 게 없는데 올라가는 순간에 짜잔! 개화 특집. 근데 저거 돼지가 그려져, 돼지가 왜 꽃이, 아, 여기 얘네 상징이 돼지지? 마스코트가 돼지지? 매일 세일 한정 이벤트. 어디 옷 입은 거 봐줘야지.
相棒。<laughs>
푸기도 한번 봐줘야 되는데 일단 얘 먼저 한번 봐주고.
あら。
이건 도대체 무슨 옷이지? <laughs> 이건 도대체 무슨 복장이야? 나비인가? 별로 예쁘다기보다는 약간 좀 징그러운 느낌인데? 잠깐만, 왜 이래? 안 돼! 아이고, 갑자기 컨트롤러가 왜 갑자기 안 됐지? 배터리가 떨어져 가나? 봄의 정식은 지연밖에 못 먹는다. 그러네, 나비 모양이네.
お待ちしてました。
뭔가 이벤트 퀘스트가 많이 생겼네요. 대부분은 아마 깼던 것 같은데 내 헌랭이 <laughs> 모자라서 못 깨는 거 빼고서는. 이것도 할 수 있네?
헌랭 안 되는 거랑 얘는 원래 평소에도 할 수 있는 거라서 별로 의미가 없고. <gasps> 이 많은 것들 다 내가 헌랭이 모자라서 할 수가 없어. 너무 어렵잖아. 그러니까 좀 쉬운 거 시켜줘. 아니 크샬다오라랑 뭐 저런 애들 잡아야지 뭐 헌터 랭크 올라가면 뭐 어쩌라는 거요. 내가 뭘 할 수 있겠니. 응? 격투대. 새로운 격투대가 생겼나? 챌린지. 내가 깼던 타임이 안 나오네. 어느 타임을 깼는지가 표시가 되면 좋은데. 안녕. 아스테라 자키는 많고. 트랩트에나 좀 사놓을까? 이 부메랑은 어디서 쓰는지 잘 모르겠답니다. 일단 하나 사놓을까? 경단은 다 사놨네. 어디 그럼 퀘를 한번 해봐. 아니, 헌터헌터가 아니라 저기 조사자원 관리소. 이벤트 퀘스트를 두 번 깨야 된다고? 토비 카카치를 두 마리나 잡아야 돼? 크샬다오라도 잡아야 되고. 토비 카카치 잡을 수 있는 것 중에 이벤트 퀘스트가 뭐 없나?
こんばんは。
이런 거. 이런 거 쉽다. 쉽긴 한데. 적당히 할만한 난이도 중에 괜찮은 게 없네. 이건 5마리 잡아야 돼서 귀찮고. 에이, 그냥 쉬운 걸 깨야겠다. 너무 귀찮다. 5마리 잡는 건 너무 귀찮아. 아닌가? 재료 어차피 모아야 되니까 깨놓는 게 낫나?
몇몇 애들은 아직 재료를 내가 다 못 모으긴 했는데 나중에 하자. 우리 접수원 옷도 좀 이쁜 거 입었나 좀 보러 가볼까요? 안녕 접수원. 참 이번 복장은 누가 입어도 다 애매한데.
おお。
복장 완전 이상해. <laughs> 아, 푸기 보러 가야지. 푸기. 푸기야, 푸기야, 어딨니 푸기야. 보통은 여기 어딘가 있는데 어디 갔니? 안 보여. 우리 푸기 어디 갔어요? 여러분, 우리 푸기를 못 보셨나요? 보통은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? 안 보여. 여러분, 혹시 우리 푸기를 못 보셨나요? 여기까지 올라오진 않았을 것 같은데 아무리 그래도 안 보이는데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<laughs> 벌꿀옷이야. 붕붕비. 어? 하지만 저는 이벤트 퀘스트 전에 네르기간테를 더 잡으러 가겠습니다. 왜냐하면 네르기간테로 좀 하나 시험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. 저 벽 막힌 데를 뚫을 수 있을까? 라는 걸 좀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. 개화정식.
저 축제할 때마다 새로운 음식을 먹을 수가 있게 돼서 좋은데 그래픽도 다르잖아요.
お待ちしてました。
근데 그때밖에 못 먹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조사캐 네르기한테 토벌. 아, 금 2개 주는 거 벌써 없었어. 금 1개 주는 거밖에 없어. 이제 30분짜리도 이제 깰 수 있으니까. 그때 이 번개 속성 무기가 더 좋냐, 그 용 속성 무기가 더 좋냐라는 걸 했었는데 번개 속성일 때 더 금방 죽었거든요. 빨리 죽었다고 해야 되나? 네르갈제 네르갈스 쓸 때는 거의 안 죽었는데 그걸 쓰니까 저 번개 속성 무기 쓰니까 죽더라고요. 아, 이거 못 가네 공방. 지금 생각해보면 용복력 대인 무기라서 얘네가 힘이 좀 뭐라 해야 되나 제압되니까 지랄발광을 못하는 거죠. <laughs> 안 그랬으면은 더 빨리 죽었을 건데. 뭐야 여기? 왜 여기다 날 떨어뜨린 거지? 캠프도 가까운데?